구 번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로 나왔고요. 극대값이 칠일 때 a를 구하라고 나왔습니다. 극대극소 문제니까 미분해주세요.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해주세요. 삼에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. 그럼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생길 텐데 극대와 극소를 만드는 곳은 미분계수가 빵이 되는 곳이니까 그때 x값을 찾아서 여기 밑에다가 써주세요. 그 다음에 극대는 여기가 극대죠. 그 극대값을 칠로 줬으니까 함수 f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게 칠이라고 써주세요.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더하기 a가 되니까 a의 값은 오가 되겠죠. 답은 오 번입니다.